이번은 세 번째 코너 마음이 온다 시간입니다. 우리들의 관심을 갖고 또 저희가 만나고 싶었던 인물들을 만나는 마음이 온다 시간에 오늘 소개해 주실 분, 제일
아, 네. 자,
네.
아시는 분이
마음이 온다에서는 마음이 와야 되는데 갑자기 아저씨가 오려고 하는 것 같아서 지금 느낌이.
네. 마음은 마음은 마민.
이번에는 그 마음이 말고 마음을 생각해 주세요.
네, 네, 네,
마음이 진짜 오는 거예요?
네, 마음이 아니라 마음.
네.
예, 그러면 우리 이 대표님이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누구신지.
오늘 저희 방송하고 있는 현장이 여기 뒤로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네.
네. 나눔장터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고양시에서 각 구별로 돌아가면서 나눔장터를 진행을 하는데요.
아, 그렇구나.
나눔장터는 말 그대로 나누는 장터이거든요. 중고 제품들을 나누고 재활용하고 또 새활용하고 하는 것들을 배워볼 수 있는 공간인데, 예, 오늘 재활용하면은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으실 것 같은 재활용협회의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예. 아, 네. 네.
네, 이사님.
전화 좀 오지 말게 해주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우, 직접 의자를
야, 오늘
네,
옮기시고.
네.
여기는
네.
박수가 많이 오네요.
갤러리한테 이렇게 시키는 것 같아서.
박 대표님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주시고
네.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우리 넷이 바짝바짝 붙어요. 네.
네.
저한테는 그런 말씀 안 하시더니.
갑자기 바람이 훅 부네요.
자, 와, 간만에 우리 방송 7번째 중에
마음이 온다가 아니라 바람이 온다가
남자 게스트분이 나온 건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네, 저 말고는.
네.
네. 자, 누구신지 소개를 본인이 직접 해주시죠.
아, 예, 안녕하십니까.
근데 표정 별로 안 좋으시네요.
아,
아, 이게 지금 좋은
<laughs>
피곤해서.
표정이죠.
네. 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재활용업을 하고 있는 고양시 재활용 협동조합의 유창범 이사라고 합니다.
유자, 창자, 범자,
범 이사라고.
네.
창범, 유창범 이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어디서 자꾸 본 것 같아요, 느낌이.
아, 본 적이 없는데 저는 나이트를 싫어해서 저는 아예 노래방을 좋아해요.
자주 가는 나이트가 어디세요? 캬바레.
아, 노래방.
도서관 일산에 많잖아요. 어디 가세요, 주로 도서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laughs> 도서관에 한 번도 안 갔대. 네.
지금 행사 준비하시느라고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요.
예.
일단 재활용 협동조합 어떤 일을 하나요?
일단 고양시에 있는 그 재활용 협동 그 업체들이 모인 조합이고요. 일단 저희가 고양시에 나오는 재활용품 그리고 뭐 폐기물들을 다 수거를 받아서 그걸 받은 걸 이제 선별을 하고 재활용할 수 용이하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근데 이제 운영을 <laughs> 하다 보니까 너무 지저분하고 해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고양시만이라도 한번 이제 협동조합 설립을 해서 이제 선전을 좀 많이 해보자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분리배출 요령을 홍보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렇죠. 재활용, 네, 조금만 더 네.
조금 더 오셔가지고 목소리를 크게 해주세요. 4명이라서 출연자가.
아, 예.
아, 그렇군요.
재활용을 하는 주부들의 입장에서도 어떻게 재활용을 해야지 제대로 하는 재활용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네.
네.
많거든요. 방법을 좀 알려주신다면?
뭐 딱히 뭐 제가 말씀드릴 만한 방법이라는 건 없고요. 일단 이물질이 있으면 이물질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예.
이물질 제거.
이유는 저희가 아무리 갖고 와서 선별을 해서 가도 2차적인 또 폐기물이 또 발생이 되거든요. 그런 2차적인 폐기물 발생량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네.
아, 그렇구나.
그런 공해랑 그리고 뭐 재활용을 그걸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공정 비용이라든가 쓸데없는
음.
음.
비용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그런 비용만 다 줄인다고 해도 얼마든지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죠.
저희 맘카페하고도 왜 이마트하고도 요새 캠페인도 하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좀 그 예전보다 나아지지 않았나요?
네.
좀? 뭐 예전에 보면 병 안에 막 담배꽁초도 막 집어넣는 분들도
아이고, <laughs>
아유, 이런.
많고 그랬는데 요새는 많이 안 보이거든요, 솔직히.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죠?
솔직히 말씀하세요.
예,
네네.
솔직히.
작년에 전국적으로 이제 폐비닐 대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clears throat>
잠깐 한 3개월 좋았고요.
좋았다가.
그 이후부터 다시
아.
아.
원상태 복귀가 되더라고요.
그럼 3 개월마다 한 번씩 하시면 어떠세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홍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캠페인을.
잘한다.
<laughs>
아, 예.
많이 늘었어.
제가 저기 그 홍보관에서 영상 봤거든요.
아, 영상도 지금
예, 예.
네네.
예, 예.
영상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데 12분짜리인가요?
보여주나요? 네.
네, 12분.
음.
네, 그 영상을 저희 이제 맘카페에다 같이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그걸 보니까 재활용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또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 분리수거되는
음. 음.
네, 분리부터 해서 공정까지, 예, 다 나오고 있는 거죠.
제품들, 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다 상세하게 안내가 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 집에서 설거지와 쓰레기 처리를 전담하는 저 주부로서는 나름대로 열심히
예, 예, 예.
노주부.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그 캔 같은 거 할 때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을 어디까지 좀 깨끗하게 해야 되는지.
야, 예, 예. 일단 실질적으로 모든 걸 깨끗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저희가 뭐 가성소다라는 거 갖다가 이제 뭐 삶아서 다 이물질 제거를 하는 거지만은 뭐 고철이나 팬들은 솔직히 저희 거의 다 소각으로 용융이 녹는 거잖아요.
아유, 그렇게까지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안에 이물질만 제거해줘도 얼마든지 저희 재활용 업체들이 다 선별을 해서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
음.
물에다 한번 꾹 헹궈서 배출만 해도 된다는 말씀이시죠?
헹구는 정도까지만 해줘도. 예. 예.
그 정도만 해도 많은 도움을 드릴 것 같네요. 지금 말씀
근데 중요한 거는,
어우, 어마어마한 도움이 되죠.
들어보니까. 음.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어마어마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저도 헷갈린 게 기름기가 있는 거는 물로 씻으면 수질이 오염이 또 돼서 그래도
아, 맞아, 맞아.
음.
휴지로 이렇게 해서 쓰레기통에 넣고 내용물을 깨끗이 하는 게 좋다 그러던데
음.
아니, 제가 볼 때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아니에요?
지금 하수시설이라든가 이런 게 자체가 시나 이런 데가 잘 돼 있잖아요.
어,
옛날처럼 뭐 따로 분뇨도 따로 하수 배관도 따로
어.
어.
하기 때문에
음.
물로 해도 괜찮다.
하수 종말 처리장이 다 있어요. 이 자체제에서.
음.
근데 가정에서 이제 세척을 해서 얼마든지 뭐 친환경적인 퐁퐁 같은 거 갖다가 한번 닦아주면 기름기는 얼마든지 빠지거든요. 그 기름기 오면 어차피 저희 재활용 업체도 와도 그
음.
또,
폐수가 그대로 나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
음.
그런, 예, 사이에 경비가
그렇구나.
그러네요.
더 들어가기 때문에 가정에서 먼저 제일 우선순위 딴 거 없습니다. 가정에서 분리 배출을 할 때 그때부터 최초보다 잘 해주시면 모든 재활용이 좋습니다.
아,
가까운 일본 같은 데 가시면 놀랄 거예요.
예.
음.
가정집에서 다 씻어요. 일일이 다 씻어서 나오는 이런, 그러니까 깔끔하게, 예, 예, 닦습니다.
씻어요? 씻어는 뭐예요? 예. 아, 닦는다.
<laughs> 예.
아니, 갑자기 씻어가 나와가지고 시겁했어요. 근데 의외로 정의 가시는 분이네. 유창범 이사장님.
그렇게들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연배가 너 몇 살이니?
희한하게.
아유, 이제 40대인데요.
아유, 참, 우리 넷 중에 제일 어리네.
아, 제일 젊죠, 아마.
<laughs> 아, 젊은 사람이 좋은 일하네. 열심히 살아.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복 받을겨.
네, 저보다 동생인데 저 맘 먹으니까 괜찮아요. 계속 맘 먹으셔도 돼요.
뭐라고 은정아? 뭐라고 은정?
<laughs>
너는 상태가 어리잖아. 아, 진짜 이렇게.
아, 그러면 지금 저 안에서도 캠페인하고 또 영상도 보여주고 하시는데 뭐 이런 거를 알리는 거에 대해서 뭐 계획이라든지 행사 계획 같은 그런 게 있을까요?
예. 이제 좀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학교 위주로 좀 많이 홍보를 가서 교육을 좀 할 생각을,
아, 아이들한테?
아, 중요해요.
예, 아이들이 먼저 알고 있어야 부모님이 뜨끔하거든요.
맞아요. 엄마한테 뭐. 아, 그렇지.
아.
아, 나 이렇게 배웠는데 엄마 왜 이렇게, 이런 식이 나와버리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이들 위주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정도 선에서 이제 좀 홍보를 할 생각을 갖고 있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아직까지는 시기일지 모르겠는데 홍보관을 한번 하고 싶어요.
<gasps>
고양시에서.
아,
와,
일단 시장님도 시의원들 분들도 만나서 얘기를 해봐야겠지만 홍보관을 하고 단체라든가 학교
와. 예.
네.
여러 단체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업하실 때는 무조건 우리 맘카페하고 필수네요.
오늘 처음 만났는데 너무 괜찮으시더라고요.
그쵸. 아, 오늘 처음
처음 만났어요? 아니,
네, 오늘 처음
만나셨어요?
여기 지금
네, 오늘 여기서
뵙습니다. 예.
30만에 육박하는 지금 대표님이신데?
처음 뵀어요.
아, 그러게요.
그동안 너무 안이하게 산 것 같아요.
제가 숨어 사는 건 아닌데 <laughs> 바쁘시다 보니까 예, 뵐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도 얼마나 좋은 얘기고.
예.
그리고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그런 거 할 때 홍보대사가 있어야 돼요.
아, 예, 예.
집에서 이렇게 여자보다 더 많이 설거지와 재활용을 처리하는 남자 주부, 부자가 똑같아요. 여자부나 남편부나 뭐 CF로는 안 주셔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알겠습니다. 예.
열악하셔서 그건 어려우실 것 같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걸 제가 할 테니까
네. <laughs> 좋네요.
아직 저희가 지원이 없어서
네,
괜찮아요.
좀 커지면
좋네요.
네, 도정열과 함께하는 재활용 이렇게 해서
그때 가서 한번, 예. 알겠습니다. 예.
네네.
꼭 한번.
어차피 제가 경기도 홍보대사니까.
그럼 앞으로는 이제 홍보관 같은 걸 만들고
아, 예, 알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싶다. 그런 게 계획이시다.
예, 예. 하고 싶습니다.
네.
아이들이 가서 배우고,
예.
진짜로
네.
예.
중요한 거네요. 우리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거.
예, 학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어떻게 저 우리 창범 사장님도 와이프가 있으세요?
아이가 셋입니다.
와, 집안에 좀 있으시군요.
셋.
아니요, 아니요.
애국자시네, 애국자.
그런.
요새 셋이 이상 좀 있은 애구지하신데.
아니, 그게 늦둥이가 어떻게 생겨가지고.
아, 어떻게 생겼어요?
어떻게 하다 생겼어요.
<laughs> 어떻게?
아, 네네.
고맙습니다. 아유, 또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꼭 우리 경기도민과 대한민국 국민들께 어떤 말이든 이거는 내가 하고 가야지 하고 마음에 두신 게 있으실 것 같아서 일단 네.
저는 일단 전 국민보다도 이제 작은 데서 먼저 시작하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고양 시민분들만이라도 분리 배출 요령을 좀 다들 좀 많이 배우셔가지고 깨끗하게 이 재활용을 할 수 있도록,
음.
예.
재사용도 좋아요.
네.
재사용 좋지만 이미 어차피 나와 있는 폐기물들을 우리가 더 깨끗하게 하면 다시 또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우리 고양 시민분들만이라도 이렇게 좀 다 같이 좀 뭉쳐서 이렇게
맞아요.
네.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의식을 고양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laughs>
열심히,
열심히 좀 해주십시오.
아, 네.
예, 저희 주부들도 열심히 참여하도록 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시라고 저희 박수로
<laughs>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행도 이제 잘하시고.
응원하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유.
자, 요즘 보기 드문 아이 셋 아빠, 있는 집안, 있는 남자, <laughs> 아, 재활용 협동조합 유창범 이사장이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앞으로 필요할 때 가끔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야.
부탁이에요.